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구 이지훈 수학 빨간 도끼 빨도쌤입니다. 여러분들하고 오늘 여름방학 특강 초등부, 좀 이상하다 그죠? 왜 초등부일까? 곧 이야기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예, 자세히 제일 처음에 여러분들하고 먼저 왜 우리 어머니들이 의대에 목숨을 걸까? 자기 자녀, 자녀들이 의대 갔으면 좋겠다 이런 뜻이죠. 목숨을 걸죠. 그래서 제가 경험을 하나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사 년 전인데, 사 년 전에 양친이, 부모 양친이, 즉 학생의 아빠, 엄마 양친이 두 분이 저를 만났어요. 저희 학원에서. 그런데 이제 저는 의대를 가야 되겠다, 우리 애를 의대 가, 의대를 보, 보내야 되겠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해서 이제 나름대로는 뭐 일, 이 등급 사이에 왔다 갔다 하지 않겠느냐. 그런데 테스트를 해보니까 삼 등급, 사 등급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했죠. 저 원래는 좀 힘들 것 같은데요. 이러니까 하는 말이 재수를 해도 좋다 이 말이에요. 일 년 extend, 연장해서 해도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나름대로 생각해 봤죠. 구체적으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구멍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구멍이, 구멍이 많이 보인다는 말은 단기간에 올릴 수 있는 게 힘들더라, 힘들어 보였어요. 무슨 뜻이냐? 제일 처음에 이제 개념이 완전히 끝나고 나면 이제 문제풀이 숙, 숙달을 시켜야 되는데, 가만 생각해보면 한 일 년 반 만에 도저히 자신이 없겠더라고요. 그래 혹시 내가 보장은 못 하겠다고, 내가 최선을 다해 보겠는데 보장을 못 하겠다고 이래 했더니만 하는 말이, 남자 그 수험생의 아빠가 하는 말이 일 년 더 걸려도 좋다, 이 년 걸려도 좋다 이 말이에요. 재수 삼수까지 해도 좋다는 뜻이에요. 그래 이상하다 싶어서 속으로는, 제 속으로는 이제 굳이 삼수해가지고 의대를 보낼 바에는 한의대나 뭐 약대나 혹은 뭐 공대 전자공과 이런 데 가는 게 안 좋겠느냐 이런 식으로 슬며시 이야기했더니만은 아니다 이 말이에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삼수를 하더라도 신의 특혜를 못 받아서 떨어지면 사수라도 하겠다 이 말.
근데 군대 영장을 연기, 연기, 연기해서라도 의대를 최고로 계속해서 도전하겠는데 만약에 안 되더라도 군에 갔다 와서라도 재도전 시키겠다. 그래서 이제 그런 말 하길래 제가 그, 그렇게 의대에 목을 맵니까? 이러니까 하는 말이, 아버님 하는 말이 참 이상해요. 그게 뭐냐? 삼, 남들보다 이 년, 삼 년 늦어도 좋고 사, 삼 년, 사 년 늦어도 좋다 이 말. 의대만 되면은 앞으로는 정말 이제 앞으로 세월이 지나면은 백 세 시대 때, 백 세 시대가 곧 다가올 건데 파, 의사가 되면 팔십 살까지 해먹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 뭐냐? 서른 살 때 만약에 의대, 의대 그 인턴에 어, 저 전문의 되면은 팔십 살까지 하면 오십 년 동안 생계를 이어갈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 가, 가, 그래 이제 그분들이 가고 난 뒤에 같이 와서 가만 생각해 보니까 아, 충분히 일리가 있겠더라고요. 아, 우리 지금 세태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의대에 목을 매는 이유가 이거구나. 그래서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줬고, 그 다음에 의대가 하기 전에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천구백칠십 년도가 되겠습니다. 요 시절에, 요 시절에는 최고 카트라인 높고 인기가 있는 건 서울대 물리학과입니다. 서울대학교 물리학과. 물리과, 물리과다 이 말이죠. 물리학과가 최고로 로망이었죠. 무슨 뜻이냐, 전국의 수재들이 이쪽으로 다 몰렸죠. 그러다 한 십 년이 지나가지고 천구백팔십 년도쯤 되니까 말이죠. 그 다음에는 전자공학과였습니다. 전자공학과. 서울대학교 전자공학과가, 전자공학과가 물리학과보다 더 인기가 더 좋았어요. 여러분들 혹시 중에서 내가 이 이야기를 빗나가게 해서 죄송한데, 엔씨소프트라고, 엔씨소프트라고 아시죠? 프로야구 구단. 그 구단주 혹은 대표이사가 김택진, 이분도 전자공학과 출신입니다. 서울대학교. 그 다음에 요것도 한 십 년 정도만 딱 인기를 거치다가 천구백구십 년도 이제 의대가 이제 드디어 등극을 하죠. 그런데 의대가 이제 전부 다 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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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대. 그러니 전자공학과도 이제 의대한테 밀려버렸죠. 그래서 지금까지, 지금까지도 계속 의대판입니다. 근데 또 지금부터 한 열흘 전에 또 발표됐죠. 의대 정원 오백 명 추가했죠. 의대 정원을 오백, 즉 국가에서 볼 때, 국가에서 볼 때 의사 숫자가 아직까지도 모자란다고 이렇게 보는 거죠. 이거는 제가 제 영역이 아니죠. 그죠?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대쯤 의대가 인기가 탁 최정상으로 치더니만은 지금까지도 계속이죠. 그죠? 근데 의대는 서울대학에 있는, 서울에 있는 대학교 의대도 있고 지방대학교도 있죠. 그죠? 근데 그 차별이 별로 안 많죠. 그죠? 근데 이제 아까 전에 말해, 조금 전에 말했던 천구백구십 년도에 물리학과는 서울대학교 물리학과가 압도죠. 압도. 이거는 뭐 정말 난공불락이죠. 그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 천구백팔십 년도 전자, 전자공학과는 그래도 스카이죠. 스카이. 서울대, 연대, 고대 정도는 되면 괜찮죠. 그죠? 근데 이제 의대를 딱 오니까 막 지방 의대고 뭐고 관계없다. 그죠? 그래, 요렇게 됐는데, 그래서 아까 전에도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듯이 의대 되면은 최소한 오십 년 동안은 생계를 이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죠? 그리고 의사들 연봉이 이억 팔천만 원 하는 거. 평균 연봉이 이억 팔천이니까 이억 팔천보다 월등히 높은 사람도 있고 낮은 사람도 있겠죠. 그죠? 그 평균이니까. 그래, 이렇게 생각해보면 우리 사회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서울대학교 전자공학과 나왔다. 그 삼성그룹에 들어갔다. 계속 임원까지 올라갈런지 중간에 잘린지 이건 알 수가 없잖아요. 불투명한데 반면에서 이건 투명하잖아요. 큰 사고가 안 일어나면은 팔십 살이 아니라 구십 살까지도 해먹을 수 있죠. 그래서 안 이렇겠나 이렇게 이제 추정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아, 아시다시피 초등부니까 초등학교 오 학년 내지 육 학년 대상이 되겠죠. 초등학교 오 학년 내지 육 학년이 대상이 되겠는데, 그러면은 모집을 하면은 어머니들이 자기 자신을 어디를 어떻게 원하느냐, 고등학교 수학을 원한다. 그죠? 고등학교 수학을 원한다는 말은 중학교 과정을 어디서 했다 이 말입니다. 그죠? 요 인근에서도 했을 수도 있고 집에서 가지, 그 개인 지도를 했을 수도 있고 중일, 중이, 중삼을 다 끝냈다 이런 뜻이죠. 그죠? 그래서 중, 그런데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이유는 여기 중학교 과정을 대표하는 다른 이름이다. 그죠? 중학교 과정을 대표하는 다른 이름인데 최소한 여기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고등학교 수학을 빨리빨리 해나갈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죠? 이해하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다시피 수와 식, 제곱근 뭐 이래 있는데 간단히 이야기하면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할 때는 또 사람, 사람에 따라 다르죠. 문과는, 문과는 아무래도 또 통계도 좀 중요하고, 문과는 방부등식, 방정식, 부등식, 통계, 이과는 아무래도 함수가 되겠죠. 이과, 즉 의대, 의대를 원하는 친구들은 함수. 왜 함수를 좋아하는, 중요하느냐? 미분하고 적분, 미적분이 있죠. 제일 마지막 코스가 되겠죠. 미적분에서 우리가 미분을 합니다, 적분을 합니다 이렇게 말할 때 이, 이거는 이제 무엇을 무엇, 무엇을 미분하느냐, 무엇을 적분하느냐 할 때는 함수를 미분하고 함수를 적분하죠. 그죠? 그러니까 함수가 잘 돼야지 되는 건 당연하겠죠. 일 차, 이 차 이게 아니고 지수함수, 로그함수 뭐, 뭐 많죠. 막 함수가 굉장히 많죠. 그거 다, 다 미분을 하고 적분을 해야 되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중학교 과정에 이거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제일 처음에 수가 있죠. 그죠? 수가 있으니까 수학하면은 수가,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수가 있는데 왜 숫자를 다섯 개 적었냐면 이 수가, 이 수가, 수에 대한 개념이 좋아야지 수학을 잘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제일 처음에 우리가 이제 그 유치원에서 배우는 자연수, 초등학교에서 배우는 정수, 그 다음에 또 중학교 때 배우는 유리수, 중학교 때 배우는 실수, 고등학교 때 배우는 복소수. 그래서 요 라인에 다섯 개 요렇게 외우고, 그 다음에 이제 자연수에 대해서 또 자연수가 아닌 거 있겠죠. 그죠? 또 정수가 아닌 거 있겠죠. 그죠? 또 유리수가 아닌 거 있겠죠. 그죠? 물론 무리수죠. 무리수. 이 지금 뭐 이렇게 이야기할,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오래 걸립니다. 요게 대한 정확한 개념을 머리에 있는데, 머리 엮기에서 제가 수업을 하면요 육십 분 걸립니다. 육십 분. 지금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거에 대해 반대는 허수라 하겠죠. 실수 반대 허수. 고등학교 보면은 여기까지죠. 그죠? 유치원, 초딩, 중딩, 고딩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이 수에 대한 확실한 지식이 있어야 된다. 이걸 없이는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식, 다항식, 단항식. 재미없죠? 사실, 사실 솔직히 말해서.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제곱근, 거듭 제곱근이야. 제곱근이야. 제곱근을 말하는 거죠. 세제곱근을 말하는 건데, 요거 중학교는 여기까지, 고등학교 전부 다죠. 그죠? 그 거듭 제곱근에 대해서, 제곱근에 대해서도 확실한 지식이 있어야 되겠다 이런 뜻이겠고, 그 다음에 방정식, 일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은 어떻게 해요? 고등학교 때 배우기로 하고, 그 다음에 중학교에서 부등식도 역시 일 차 부등식, 일 차 부등식 위주로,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했듯이, 조금 전에 말했듯이 함수가 이게 이거죠. 이제 이과생들에게는 이거고, 문과생들은 아무래도 문과생들 중에서 의대 가는 친구도 있지만 아주 극소수이면서, 또 우리 문과 친구들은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중심의 아무거나 가도 되죠. 그 다음에 어떻게? 꿈이 변호사일 때는 법학대학원으로 가야, 로스쿨로 가야 되겠죠. 로스쿨로 가기 위해서는 일단 서울 지역의 문과를 다녀야, 그 다음에 그 로스쿨은 한 단계 낮게 대학원을 가는 거예요. 그죠? 서울대, 서울대를 졸업하면 연대나 고대 대학원 가고, 연대나 고대 졸업하면은 어떻게 해요? 지방대나 혹은 그 밑에 대학, 지방대, 경북대, 부산대 로스쿨 가고 이렇게 해야 되죠. 너무 또 깊게 들어가면 또 우리 어머니들 싫어하고 학생들 머리 아프죠. 그죠? 삼각비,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대표. 중학교는 삼각비, 고등학교는 삼각함수라 하죠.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그 다음에 고등학교 올라가면 또 세 개 더 있죠. 시컨트, 코시컨트, 코탄젠트. 세 개 더. 이 통계. 최소한 중학교 졸업했을 때 평균과 표준 편차에 대해서만 확실하게 알아줘야 됩니다. 별, 고등학교 올라가면 이제 변량이 많아지니까, 이제 변량이 많아져 버리면 이제 이걸 쓰죠. 평균하고 표준 편차를 구하는데 이제 이런 걸 쓴다요. 합, 시그마 합, integral, 적분을 써가지고 이제 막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하니까, 일단 중학교에서 여기에 대한 지식이 확실히 돼 있으면은 이제 정석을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왜 또 정석이냐 하면은 우리나라 서점에서 가장 인기 있는 책이 개념원리와 정석이죠. 양대 산맥이죠. 수학 정석하고 개념원리인데 좋은 점은 각각 좋은 점이 있지만 혼자 공부하는 친구들은 혼자 남의 힘을 받지 않고 자기 자신으로 by himself야, by oneself, 홀로 공부하는 친구들은 개념원리가 좋고, 학원이든지 다, 다른 사람한테 도움을 받을 때는 이 책이 좋다 이런 뜻입니다. 왜 이 책이 좋을까요? 이 책에는 개념서가 잘 돼 있지고 잘 돼 있지만은 그렇게 구질구질하지는 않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개념 설명이 끝나면 하면은 기본 문제가 나오고, 기본 문제 밑에 유제가 나오고, 맞죠? 또 기본 문제 유제, 또 뭐가 되겠습니까? 기본 문제 유제, 기본 문제 유제 하다가 그 단어, 단원 끝에는 이제 뭐가 있습니까? 연습 문제가 있죠. 연습 문제를 빡빡하게 모아놨죠. 그래서 이, 이 연습 문제가 좀 기초가 되는 거지만, 여기서 한 단계 더 발전을 하면은, 두 단계 발전하면은 수능이 되고, 한 단계 발전하면 내신이 되는 거죠. 그죠? 내신. 그런데 일단 이 정석을 확실하게 떼놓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참 많이 보는 센, 일품, 고쟁이, 블랙라벨 이런 책을 빨리빨리 볼 수가 있죠. 그죠? 이 개념서로서는 이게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개념 원리는 설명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기 때문에 너무 많더라도 혼자 공부하는 사람한테는 제일 좋고, 예, 시간이 좀 많이 흘러갔는데 이제 거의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우리 학생들 중에서 보통 월요일, 목요일 이런 뜻이죠. 그죠? 화요일, 금요일, 수요일, 토요일 이렇게 하는 이유를 아시겠죠? 왜 이렇게 나누어서 하는지 아시겠죠? 수학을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해버리면은 다른 과목 있지 않습니까? 영어, 과학, 논술, 뭐 악기, 악기 하나 또 다루는 우리 애가 다뤄야 된다 이런 친구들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 제가 월, 화, 수, 목, 금을 이렇게 주 오 회씩 이래 해버리면은 너무 많이 잡아먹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안 되니까 일단 초등학생들은 요렇게 해가면서 하나하나 정복해 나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런 학생 있죠. 초등학생이라도 중고등학교 실력이 충분히 되는데 다른 과목 다 국어도 잘하고 과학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는데 수학에서 아킬레스건이 있다. 그런 친구들은 이제 횟수를 좀 늘려 하는 거죠. 월, 수, 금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하는 친구도 있고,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주 오 회씩 하는 친구 있죠. 그 친구도 좀 특이한 케이스고, 다른 과목이 완벽 퍼펙트한데 수학에서만 아킬레스건이 작용하는 친구들은 그 방법을 쓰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됐는데, 이제 그 의대에 처음에 제가 이제 여기 수업을 간단하게만 이야기하면은 개념 설명을 제가 해주죠. 제가. 제가 해주고 기본 문제 풀어주고 유제를 적석해서 풀도록 하고, 기본 문제 풀고 유제를 적석해서 풀고, 숙제는 연습 문제를 숙제로 내죠. 근데 연습 문제 숙제를 내면 할 수 있는 친구 있고 못하는 친구 있죠. 당연히 있겠죠. 그럼 또 어떻게 하냐. 연습 문제, 여기에 대한 연습 문제는 제가 집에서 원격으로 또 현장학습 수업하면 되겠죠. 원격으로 현장학습. 무슨 뜻입니까? 원격으로 제가 연습 문제를 백 퍼센트 다 풀어주고 보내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면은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육 학년이라고 잡으면 이제 반학기만 있으면 중학교 일 학년 되잖아요. 중학교 일 학년에서 이제 이 학년 올라갈 때쯤 돼가지고 고등학교 전반전 다 끝내면 되겠죠. 상, 하, 수일, 수이, 미적분, 확통 이렇게 다 끝내가지고 고등학교 입학을 해야 되겠죠. 왜 그랬냐면 그래야지만이 고등학교에서 내신 성적을 차-, 산출하는 학교 시험도 잘 칠 수가 있겠고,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능도 치고 또 때에 따라서는 수리 논술로도 나갈 수도 있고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그 반면에 이제 마지막으로 혹시 지금까지 이야기 듣고도 이해가 안 되고 조금 다시 제 질문을 하고 싶은 친구들은 요로 요, 요 방향으로 연락, 제 폰이니까 하시면 제가 간단간단하게 하고, 질문이 많으신 분들은 폰으로 하면 제가 너무 입이 아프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학원에 잠시 오면은 제가 한 십 분 내지 이십 분, 뭐 때에 따라서는 한 삼십 분 정도라도 어떻게 수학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의대 가는 방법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예, 만약에 이제 인연이 돼 가지고 요 반으로 요 반에도 빨리 들어오면은 제가 최선을 다해 현장 강의입니다. 현장 강의. 이게 빨간 도끼죠, 그죠? 그래서 제가 필명이 빨도쌤입니다. 빨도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만약에 오면은 인연이 되면은 저는 최선을 다합니다. 아마 대구 시내뿐만 아니고 전국에서 내만큼 오래 했는, 제만큼 오래 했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사십 년째, 사십 년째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너무 오 분 정도 길어졌는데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구 수성구 이지훈 수학 빨간 도끼 빨도쌤이었습니다.